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공 입시를 앞두고 있는 예비 이십 학번 이다인입니다.
저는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 전공 십칠 학번 이민지입니다.
저는 솔직히 내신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좀 <laughs> 이게 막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서 저는 솔직히 내신이 좋아야 뭐 대학을 붙는데 솔직히 지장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음, 전 그런 내신에 대한 그런 고민 항상 해왔던 것 같아요. 고일 때도 그렇고 고이 때도 그렇고 지금 고삼인 지금의 시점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언니는 혹시 내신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음. 내신 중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저는. 왜냐면 같이 똑같은 비슷한 이미지를 가진 사람들이 있다면 내신을 좋은 사람을 뽑겠죠?
그쵸.
근데 항공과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예쁘장한 친구들이 많고 날씬한 친구들이 많고 그리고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해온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메리트를 가지려면 내신이 좋거나 영어를 잘하거나 뭔가 나만의 장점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꼭 내신이 중요하다 이건 아니지만 내신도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막 상, 극상위권의 내신을 유지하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너무 바닥만 치지 마라 이런 정도?
음. 저는 학원을 다니기 전에는 뭐 어떻게 보면은 그냥 공 학교에서 가서 공부하고 집 가면 숙제하고 이- 이게 전부였고 승무원에 대한 그런 준비 과정이란 게 거의 없었어요. 근데 학원을 다니고 후부터는 이제 나 자신만의 약간 그런 게 생겼어요. 약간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신감도 생겼고 옛날에 막 이렇게 소심하고 그랬다면 학원 다니고 나서부터 자신감도 생겨서 더 열심히 하고 싶었고 더 노력해야 하고 싶었고 그래, 그런 마음이 더 많이 생겼어요. 학원 다니기 전과 후로 크게 보자면. 그래서 저는 학원을 다닌 후에는 뭔가 좀 내 자신을 위해서 좀 체계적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게 보였어요. 하- 학원 안 다녔을 때는 되게 무의미한 삶을 살았다고 느꼈다는 반면에 지금은 되게 내가 내 꿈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걸 내 스스로가 느끼고 있고 또 다들 옆에서도 인정해주고 있는 그런 분위기로 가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가장 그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나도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서 저는 일단은 학교에서 보면은 학원 다니는 친구가 그래도 조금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직은.
음,
그리고 승무원 과외했던 친구들도 조금 있고 아예 준비 안 하고 항공과 올 생각 없었는데 어떻게 온 친구들도 좀 있는 것 같고.
음, 음, 음,
그런데 일단은 학원을 다니면은 아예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친구들이라면 학원을 다녀서 거기에서 좀 인사하는 방법이나 appearance 하는 방법이나 답변을 어떤 식으로 작성해야 하는지나 이렇게 이런 거를 아예 모르는 친구들은 학원을 다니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배우고 어, 준비를 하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일단은 고등학교 삼 학년 지금 입시를 준비하는 모든 친구들과 다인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어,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의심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잘 하고 있는 거일 테니까 너무 내가 못하는 것 같다, 다른 친구들하고 비교하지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